네, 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김태원장입니다. 오늘은 자궁근종 한의원 효과 있을까, 믿을 수 있나, 이런 제목으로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믿을 수 있습니다. Yes입니다. 제가 34년 동안 한약으로 자궁근종을 치료해 보니까 자궁근종 한의원의 한약 치료는 수술을 받게 만드는 출혈 증상에 대한 치료 효과가 있었고요. 자궁근종 크기를 줄이거나 녹여 없애는 치료 효과도 있었습니다. 그동안 저에게 치료를 받으러 온 자궁근종 환자분들은 거의 다 자궁적출 수술 권유를 받고 나서 급하게 인터넷 검색을 해서 저를 찾아온 분들로서 크기가 최대 30cm 정도로 큰 분도 오셨고요. 자궁근종 크기 숫자 세어보니까 50개 넘는 분들도 오셨습니다. 가끔 치료가 도저히 안 되는 경우는 이제 있었습니다. 한약 치료가 도저히 안 될 것으로 판단되는 경우는 제가 수술협력병원에 수술을 권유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받고 나서 한약 치료하는 수술 한방 세트 치료로 마무리 치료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원이나 저한테 치료를 받거나 다른 한의원에서 수개월 한약 치료해서 실패한 경우는 너무 크기가 컸거나 위치가 나쁘거나 출혈 증상이 도저히 치료가 안 되거나 면역력이 너무 약하거나 등의 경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거의 다 자궁근종 한의원의 한약 치료 가능했었고요. 오늘은 자궁근종 한의원의 자궁근종 치료에 대한 불신을 없애기 위해서 자궁근종 한의원의 한약 치료 케이스들을 몇 케이스씩 연령별로 묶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사진이나 내용은 의료법상 직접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링크를 클릭한 다음에 카페 가입을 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한약치료 사례 케이스, 20대 여성 케이스입니다. 20대 여성들의 자궁근종의 특징은 여성 호르몬 분비가 왕성하고 젊어서 크기가 잘 자라고 숫자가 빨리 늘어난다, 이런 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조직이 연약하고 크기가 작고 숫자도 적은 편이다. 그래서 한약 치료하면 한 8, 90% 줄어들거나 완전히 없어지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로 공부나 직장 취업 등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감수성이 예민해서 빨리 자란다. 위에도 말씀드렸죠. 그리고 네 번째로 이제 크기도 작고 증상도 별로가 없다는 핑계로 6개월마다 검사만 받다 병원을 키우는 경우가 많았다는 것도 특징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분은 이제 24세 2.5cm 자궁근종 한약 치료로 이제 받으러 오셨는데, 여기 이제 원래 이제 미혼 여성 요 자궁 폭이 3cm, 2.5cm면 큰 거죠. 싹 없어져서 MRI로 근종이 보이지 않는다는 걸 확인한 케이스인데요. 이런 케이스도 있었고요. 이분은 20대 초반인데요. 20세입니다. 여기 2.96에 3cm 자궁근종이 내막까지 파고들었는데 한약 치료 후에 싹 없어졌습니다. MRI 속 이전의 검사상 의심되던 자궁체의 근종 의심 소견을 금일 검사상 못 찾겠다. 개꿀이죠. 앞길이 창창한 딱 20세 여성이었는데 자궁종 크기가 3cm, 조금 아까 말씀드렸죠. 내막까지 파고들어서 생리 때마다 피가 많이 쏟아지는 월경과다 증상 있었고 불임의 원인이 되는 위험한 상태였다. 매우 위험했는데 제가 치료를 잘 했습니다. 자궁근종 한의원에서 진짜 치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이 사진이 증명하는 거니까 다른 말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분은 28세 6.2세 굉장히 근종이 컸습니다. 한약 먹고 1년 후에 MRI 찍었더니 92%가 없어졌고요. 근종과 내막 사이 틈새 1.4였는데 4.9mm로 3배 이상 벌어져서 임신 출산에 지장이 없게 됐습니다. 이때 그 남자친구와 함께 왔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크기 아까 말씀드린 6cm나 되니까 굉장히 큰 거죠. 자궁 내막이 거의 다 파고들었고 근종의 성질이 액체성이었어요. 피가 많이 쏟아져 위험이 높았고, 이제 이 두 분이 결혼을 해야 되는데 꿈에도 생각 못한 암초가 기다리고 있는 경우죠. 그래서 저한테서 잘 치료하고 이분이 그때 그 친구랑 그 남친이랑 결혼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결혼 적령기에 있는 여성분들 정말 생각지도 않게 자궁근종 발견해서 고민이 되시면 저에게 치료를 받으러 오시면 잘 치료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궁근종 한의원의 한약 치료 사례 2, 30대 여성분들도 많이 옵니다. 네 케이스인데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요거는 14.5cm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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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한 달 만에 이제 이게 많이 줄었고요. 64%인가 이렇게 줄었고, 63%, 이게 이제 15일 보름 지나서 한 달 지나서 이게 굉장히 딱딱한 근종이었고요. 근종이 이렇게 있고 테두리에 정상 조직 조금뿐이 없었어요. 한 달 만에 굉장히 많이 줄었죠. 이분이 그때 그 영국의 박지성 선수가 시합을 했었나 봐요. 거의 참관하러 갔다가 손수건 사다 주신 기억이 나고요.
이분이 15cm인데요. 엄청나게 크고 딱딱한 근종이었어요. 이게 보통 12cm 이상 되고 배가 툭 튀어나오고 이러면은 암을 의심하게 됩니다. 갑자기 푹 꺼지고 잘 줄어들었죠. 이분이 왜 이렇게 빨리 줄어들었을까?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분의 처방을 또 뒤져보고 연구를 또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빨리 줄어드는 처방, 저한테도 굉장히 중요하고 환자분들한테도 중요한 처방이 되겠죠. 그래서 아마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본인의 간절함, 그 다음 병을 고치겠다는 노력, 저에 대한 믿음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그 다음에 30세 결혼 2년차 4cm 자궁근종 난소낭종 치료 출산 성공 사례인데, MBC 메디칼쇼에 보도가 됐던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내막까지 파고든 근종이 4cm가 있었는데, 이 자궁폭이 3cm니까 4cm는 굉장히 큰 거예요. 1cm로 줄어들었고요. 그때 MBC 메디칼쇼에 보도가 됐고, 일산에 사는 분인데 그 어머님이 전화가 오셔서 출산에 성공하셨다고, 아주 오래된 얘기입니다. 메디칼쇼 그리고 저희 TV에 출연했던 장면입니다. 이런데도 카페에 들어가면 자궁근종 한약 치료 효과 없고 크게 줄이지 못했다 이렇게 하는데, 그 카페에 광고회사 직원이 상조하면서 험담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주 더러운 분야가 이 자궁근종 분야입니다. 더티하죠. 광고하는 기법에 있어서. 이 당시 제가 출연해 내가 갑자기 MBC 메디칼쇼에서 자궁근종에 대한 내용을 촬영하고 싶다고 섭외가 들어와서 인천에서 자궁근종 한의원, 지금 분당에서 하고 있죠. 운영하고 있을 때 촬영을 왔었습니다. 그 다음에 37살 자궁근종이 3개 있는데 92%가 줄어들었습니다. 이분의 경우는 크기는 작은데 증상이 심각한 경우였어요. 생리 때 피가 많이 나와서 오버나이트 패드, 보통 종이컵으로 밑에서 1cm 정도 써야 되는데 오버나이트 패드 4개 쓰면 많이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를 콕콕 쑤시고 아픈 증상이 심했고 야뇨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근종 평균, 적으로 요거 이제 1.5cm짜리 67% 축소, 그 다음에 요 조금 2cm짜리 싹 없어지고, 조금 작은 거 1.4cm짜리 줄어들고, 이렇게 해가지고 평균 92% 줄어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의 경우는 크기가 작은데 생리 때 피가 많이 쏟아지고 배가 쑤시고 통증이 심했다. 이거 이 증상이 이제 그 자궁근종 있는 분들이 25%에서만 증상이 나타나고 대부분 증상이 없어서 또 배 안에서 자라니까 아주 커질 때까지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몸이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거는 몸이 아주 현명하고 이분도 지혜롭게 일찍 치료를 받으러 오셔가지고 치료가 아주 잘 됐습니다. 그 다음에 36세 8cm가 70% 줄어들었습니다. 이러면 뭐 웬만한 자궁근종은 뭐 15cm도 저렇게 줄어들고 뭐 그렇기 때문에 굳이 수술을 서둘러 할 필요가 있을까 싶습니다. 이분이 36세신데 처음에 자궁근종이 8cm 있었는데 이렇게 줄어들었고요. 옆에서 봤을 때 한 70% 줄어든 겁니다. 또 다른 각도에서 봤어도 이렇게 줄어들었고요. 그래서 이제 가로 세로 곱하기 높이 해가지고 70%가 없어진 겁니다. 나이가 이제 36세 젊죠. 젊은 분들은 잘 자랍니다. 이분은 액체성이었어요. 그 액체성이 근종이 내막까지 파고들면은 출혈이 심한 그런 경우가 되죠. 한약 치료를 받고 70% 축소돼서 임신, 출산, 월경과다에서 아주 자유로워졌습니다. 이거 이렇게 보면은 이거 아주 안 좋은 케이스예요. 액체성이면서 내막까지 다 파고 자궁 안에 뭐 그냥 꽉 찼습니다. 우리가 수박을 생각하면 된다. 수박을 딱 잘랐을 때 속이 시뻘겋고 테두리 하얗잖아요. 그런 상태로 최악의 상태였다 이겁니다. 인터넷에 보면 진짜 사실인지 가짜인지 모르겠는데 카페 잠입 홍보회사 직원들 거짓된 표현, 진짜 환자분도 있겠지만요. 자궁근종 한의원에서 한약 치료를 받았는데 근종이 더 커졌다, 치료가 안 됐다는 분들이 있었는데요. 웬만하면 치료가 되는데 너무 크고 위치도 나쁘고 그럴 때 안 되는 경우 있습니다. 수술을 뭐 5번 해도 그냥 재발해가지고 굉장히 배 안에 뭐 감자 가득 찬 것처럼 돼서 오기도 하고 따로 하이프 같은 것도 8번 하고도 오는데 한약을 어떻게 다 치료되겠습니까? 최악의 상태에서 오시는데. 이제 암도 말기암이 있듯이 자궁근종도 말기 자궁근종이 있는 겁니다. 최악의 상태 이런 경우 있습니다. 대부분의 근종 자궁근종 안에서 크기를 줄이거나 증상 개선할 수 있고 한약치료 장점은 손해보지 않는다 이겁니다. 자궁에 전혀 손상을 주지 않으면서 자궁에도 좋고 몸에도 좋고 치료가 무섭지 않고 아프지 않으면서 부작용과 후유증에서 자유롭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죠.
치료는 실제 치료 사례가 초음파가 아니라 MRI 검사를 입증된 곳을 찾아가시면 되겠죠. 요즘 34년 동안 자궁근종 한의원을 운영하면서 한약으로 자궁근종을 치료한 실제 치료 사례를 책으로 쓰는 중인데 나중에 책이 나오면 참고하시고요. 네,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40대까지는 몇 개 있었는데 50대, 60대 임신 중 자궁근종 치료 사례들에 대해서 맛보기로 서너 케이스씩 며칠 더 쓰고 책이 나올 때는 충분하게 10케이스 이상씩 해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궁근종 한약으로 치료됩니다. 잘 알지 못하면서 한약으로 치료가 안 된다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저도 100% 다 성공하지는 못했습니다. 지난 34년 동안 제가 다 치료를 성공을 못했지만 거의 다 성공했고요. 꼭 수술이 필요한 경우 제가 치료하다 치료가 안 되는 경우 수술을 의뢰하고 한약 치료했었습니다. 하이푸도 소개시켜 드린 적이 몇 케이스 있고, 하이푸 치료하는 원장님이 저에게 진료를 의뢰한 경우도 있고, 유명 대학병원 과장님이 자기 조카분을 소개해서 오신 적도 있고, 여자 의사분이 직접 치료를 받으러 오신 적도 있고, 젊은 한의사분이나 저희 동료 한의사분들이 자궁근종 치료를 받으러 온 적도 있고, 간호대 교수님 치료받으러 온 적도 있고, 의료인들도 많이 옵니다. 약사분들도 치료받으러 많이 오셨었고요. 자궁근종 한약으로 치료 가능하고, 자궁근종 한약 치료가 몸에 가장 덜 침습적입니다. 침습적이라는 건 자궁을 칼로 잘라내거나 조직 손상시키거나 부작용과 후유증 이런 데서 자유롭다는 겁니다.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약박사 김택 원장이었습니다.